안녕하세요, 지캠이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 요즘 사는 게 바빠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캠핑도 자주 못 가고 이제 오랜만에 올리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캠핑이 아니고 이제 트럭에 대한 이야기인데 제가 좀 소개를 드릴게요. 일단은 요 세 대가 제가 쓰는 이제 업무용 차량이고요. 왼쪽에 포터 EV, 요거는 봉고 EV, 요거는 그냥 포터 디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찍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요거 얘 연비가, 아니, 연비라고 하지 않죠. 이제 주행거리가 짐을 실었을 때 얼마나 나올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측정을 하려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세 대를 일단 포터 얘는 그냥 나중에 이 친구는 봉고하고 이제 비교하는 그런 영상을 또 하나 또 남기도록 할게요. 오늘은 얘에 실려있는 짐을 이제 요 노란 번호판 여기에 실어서 이제 주행 가는 거리가 얼마가 될지 한번 시험을 하려고 합니다. 자, 얘는 1년 됐어요. 네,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실을 물건이 뭐냐면, 자, 요거 물탱크통인데, 여기에 2000리터 실습니다. 2000리터. 네, 2000리터 오늘 가득 채울 거고요. 그리고 요 관리기가 160 얼마로 알고 있어요. 네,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요 롤, 요렇게 실어서 한번 포항까지, 저번에 구룡포를 가니까 이제 왕복 240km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40km 더 갈 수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실었을 때 또 얼만큼 가는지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이 가득 이제 찼습니다. 예. 위에까지. 예. 자, 짐을 이렇게 싣고 여기 이제 배터리 부분을 한번 보니까 좀 많이 낮아진 것 같습니다. 예. 옆을 예. 밑에 대략 요 정도 높이가 되더라고요. 요거는 제가 지금 줄자를 안 가지고 와서 대략 요렇게 체크를 해놓고 이제 짐을 실었을 때, 내렸을 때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물하고 다 실었고요. 일단 맨 처음에 284km였는데 변한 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움직이면 이제 무게 감안해서 뭐 떨어지는 걸로 그래 알고 있는데, 일단은 움직여 보고 이제 운전하면서 촬영할 수는 없으니까 군데군데 좀 쉬어가면서 쉴 때 또 촬영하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졸음쉼터고요. 43km 주행했습니다. 그래서 271, 228이 남았으니까 271km 갈 수 있다라고 나오네요. 한 1000보다 한 13km 정도가 줄었습니다. 지금 136km 왔고요. 99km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235km 간다라고 보면 되겠죠. 지금 89km 남았는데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일단 또 달려보겠습니다. 네, 조금 전 영상에 136km를 달렸고 주행거리가 이제 99km 정도가 남았다라고 나왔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신호 대기를 하고 있는데 99km가 갑자기 70km로 바뀌었어요. 갈 수 있는 거리가. <laughs> 갑자기 거의 한 30km가 줄어버려 가지고 이게 왜 그런가 싶어 가지고 지금 일단은 좀 어느 정도 타고 왔는데, 그러니까 한 22km 정도를 타고 왔죠. 예, 22km 정도를 타고 왔는데 이게 무게에 따라 이제 주행 가는 거리가 새로 세팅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지금 이제 136km부터 지금 158이니까 이때까지 오는 거리를 계산을 해보니까 거의 이제 정확하게 주행 가는 거리가 뭐 까지는 거 없이, 까이는 거 없이 정확하게 좀 맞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도착지까지가 66km 남았는데 지금 보니까 자꾸 얘가 거리를, 총 주행 거리를 210km로 맞추고 있어요. 예, 210km. 그리고 남은 게 52km 남았으니까 분명히 못 갑니다. <laughs> 목적지에 못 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늘은 끝을 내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지금 휴게소, 지금 충전소에 지금 와 있고요. 일단은 계속 210을 맞추고 있어요. 예, 짐을 지금 이 정도 실었을 때 새로 주행 가는 거리가 세팅이 돼버리면서 210을 자꾸 맞추고 있으니까 아마 210, 0%까지 쓰면 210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0%까지는 못 쓰겠죠. 그러니까 200, 190 정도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 짐을 싣고 달리고 난 뒤에 이제 100% 충전을 하니까 지금 주행거리가 188km가 나오네요. 이제 짐 실은 걸 이제 또 계산을 해서 이제 주행 가는 거리가 나온 것 같은데, 짐을 실었을 때 대략 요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nd now I know my heart is a ghost town.